그러니까 배 나오고 들어가는 거 이거 지금 이거 혹시 물어보시는 거죠? 제가 이거 저 테스트 영상 방송 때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들어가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 거는 보시면 안 돼요. 지금 요미코미 쌤이 어떠한 수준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들어가는 영상은 사실 만들면 안 되거든요. 들어가는 느낌은 그게 사실 그 느낌이 이유가 있어요. 그게 배를 들어가는 느낌이라는 게 왜 그러는 거냐면은, 예를 들어서 보세요. 박효신 님도 그런 게 있죠. 내 손끝에 남은 너의 향기 흩어져 날아가 할 때, 날아 할 때 여기 이게 날아가 이렇게 올라가죠. 날아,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살짝 받는 게 있거든요. 흩어져 날아가. 근데 이때 날아 할 때 이 올라가는 느낌이 뭐냐면은 여기 위쪽에서 호흡적으로 이걸 끌어당기면서 같이, 그러니까 흉복식 호흡이라고 하는 거, 쉽게 말해서 날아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날아 이렇게 올라가면서, 근데 이때 끌어당겨지는 느낌이 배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간 느낌이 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그럼 무슨 소리일까 이거는? 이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죠. 배가 들어가는 느낌이다. 자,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거 야생화로 설명을 했는데, 여기 위쪽에 공간이 아예 없거나 혀도 아예 못 움직이거나 문제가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면은 당연히 안 되죠. 제가 유튜브 영상 그런 거 조심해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유튜브 영상들이 왜 지금 정상적이지 않은 영상들이 많으냐? 좀 소리가 좀 나는 사람들에 맞춰주는 영상들이 많아요. 무슨 말이냐? 결국에는 그거를 봐도 어차피 안 될지언정, 아니, 봐도 안 되고 보더라도 오히려 안 좋게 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지. 왜냐? 잘 보세요. 윗공간을 못 여는 사람들이 만약에 그런 걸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목이 막힙니다. 목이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한번 해보세요. 그냥 배를 집어넣으면서 그냥 소리를 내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영상으로는 이렇게 그냥 쉽게 말했을 때 되면은 된 거고 아니면 아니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끝인데, 뭔가 머리 아파 보이게 그렇게 말을 해버리기 때문에 문제라는 소리예요. 그걸 어차피 해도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 이쪽 공간에 어차피 혀에 문제가 있으면 어차피 그런 거 하셔도 안 되거든요. 알기 쉽게 설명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그런 영상들 자체가 전공생들, 그러니까 뭐 레슨을 오래 받을 사람들이지 뭔가. 그런 사람들 기준으로 맞춰놓고 그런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안 되는 거란. 근데 그런 분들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다른 걸 깐다, 다른 거를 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 자, 일단은 그냥 여러분들이 해보란 말이에요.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말하면서 배를 집어 넣어봐. 그냥 넣으면서 말해봐요. 안녕하세요. 노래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목이 막힌단 말이에요. 목이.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윗공간에 대한 문제가 전혀 없을 때 그냥 이렇게 했을 때 내 손 할 때 소리를 내면서 끌어당겨지는 느낌 때문에 얇아지면서 끌어당겨지는 느낌 때문에 알아서 같이 올라가면서 그 당겨지는 느낌이 살짝 느껴지잖아. 내 손. 근데 여기서도 사실 끌어당긴다라는 느낌으로 하진 않아요. 사실은 끌어당긴다는 생각 자체 안 한다고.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하면 절대로 안 돼요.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 자기 상태가 어떤지도 모르는 상태. 근데 사실 유튜브 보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필요가 없어요. 사실 당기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거는 그러니까 목이 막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보통 혀를 움직여야 되는데 윗공간을 이용해서 혀를 움직이는 느낌으로 당겨가지고 이렇게 끌어당겨지는 느낌 때문에 배가 당겨지는 느낌을, 그러니까 이렇게 몸이 흩어져 날아 날아 이렇게 되면서 날아가 이렇게 되잖아요. 날아 이렇게 이 느낌 받으면서 이렇게 끌어당겨지는 느낌. 이런 식으로 박효신 씨 영상에서 그런 게 많죠. 근데 이거는 이거를 끌어당기는 생각 안 하고 그냥 되는 거라니까. 그냥 하는 거라니까. 자, 당겨지는 거는 여러분들 일단 지금 보셨을 때 문제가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고, 자, 그러면 내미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거는 제가 어차피 편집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릴 건데, 제가 그 배를 내밀기를 이제 할 필요 없다라는, 그리고 뭐 배를 당기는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유튜브에. 일단은 제가 봤을 때 그 여러분들 보여주신 것만 다 봤는데 뭐 또 그런 분들 계실 수 있지만 사실 그런 얘기를 안 하면 사실 상관없거든요. 안 하면. 근데 배 내밀기를 뭐 하지 말아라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은 모르는 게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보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 사람들의 노래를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노래. 뭐 저도 뭐 완벽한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그냥 표면적으로 봤을 때 뭐 강한 소리를 못 낸다던가 아니면 감정적인 소리를 못 낸다던가, 그러니까 못하는 거지, 노래를. 먹는다거나. 그러니까 문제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배를 뭐 당겨라 아니면 뭐 배를 뭐 내밀기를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분들이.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런 배 내밀고 당기고 이런 얘기는 안 하면 상관없어요. 그냥 안 하면, 왜냐면은 이게 배 내밀기를 사실 하는 이유가 우리가 레슨 받는 초반에 하시는 분들 문제 정말 많으신 분들이 목에 힘이 빠지는 느낌을 알기 위해서 하는 건데, 배 내밀기를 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다는 소리는 배 내밀기가 문제가 아니라 배 내밀기를 했을 때 나오는 그 편안함이 있어요. 다들 해볼게요. 그냥 아무 의미나 하나 잡으시고 그냥 배를 내밀지 말고 그냥 소리 이렇게 그냥 아, 아, 아 내다가 이렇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힘을 꽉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내밀다, 내밀면서 아, 아, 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일단 녹음해서 들으면 소리도 다르지만 뭔가 목이 좀 편하다, 뭔가 좀 다르다, 그냥 할 때보다 뭔가 이게 좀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문제가 심하거나 정말 막 목소리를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내던 애들도 강제적으로 배를 움직이게 해서 빼게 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변합니다. 무조건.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하기 때문에 빨리 저희 before after가 빨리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여기서도 안 되면, 이 학원에서도 안 되면은 안 되는 거다. 그 사람은 여기가 무덤이다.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건 이제 직접 해본 사람들만 이제 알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배를 내밀면은 목이 편하거든요. 근데 그 편한 느낌을 배 내밀기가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라도 알게 해주면 그 학원은 괜찮아. 근데 그거를 <laughs> 무슨 뭐 이상한 거 막 말하면서 무슨 뭐 나중에 안 좋아진다, 병 생긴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배 내밀기가 아니라 그 했을 때 그 힘을, 그걸 모른다잖아요. 그거를 내밀기를 했을 때 나오는 그 편안함을, 배 내밀기가 문제가 아니라 배 내밀기를 했을 때 그 편안함을 모른다는 소리가 되잖아요. 그 사람은. 그러니까 노래 문제가 있지. 처음부터 그거를 잡아서 가야 고음에서 문제가 없는데 그게 당연히 안 잡혀 있으니까 뭐 전환이고 뭐고 일단 자기가 할 수 있는 노래밖에 못하는 이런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어쨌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배 내밀기가 문제가 아니라 배 내밀기를 아니더라도 그 목에 힘이 빠진 느낌을 알게 해주면 괜찮은데, 그 사람들은 배 내밀기가 문제가 아니라 그 느낌을 모른다는 거를 그 느낌을 모른다는 걸 말을 해버린 거기 때문에 그 배 내밀기뿐만이 아니라 그 레슨 자체에 굉장히 문제가 많은 확률이 높다는 소리지. 뭐가 중요한지 모르고 그냥 말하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배 내밀기라는 거는 사실상 처음에 저희도 뭐 나중에 뭐 정말 이수 노래 부르고 뭐 정말 뭐 입시하고 끝까지 하라고 하지 않지. 당연히 정말 문제가 심한 사람들 처음에 왔을 때 잡아주고 배가 나중에 계속 빠지면서 목이 힘이 빠지면은 그 사람들이 알아서 소리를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얇게 만드니까 그때부터 얇아지면은 배가 내밀어지는 게 조금씩 부담이 줄어들어요. 그럼 나중에는 배를 아예 신경 안 쓰게 됩니다. 그러면 배가 나중에 자동적으로 그냥 움직여지게 돼요. 나가든 들어오든 알아서 움직여지게 돼요. 그래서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 소리죠. 배는 여러분들 나갈 수도 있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노래할 때는. 노래할 때는 절대 신경 쓰고 하는 거 아닙니다. 배를 신경 쓰는 게 아니지만 내가 처음에 내가 정말 어눌했는지 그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정말 처음에는 하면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그거를 거친 학원이 정말 좋은 학원입니다. 그러니까 학원들 여러분들 알아보실 때 배 내밀기를 안다 그 강사가. 근데 그 강사는 배 내밀기를 왜 해야 되는지 그 강사도 말을 제대로 못 해줄 확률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그 사람이 그런 느낌을 알아서 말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초심자들이나 정말 초보자들이 갔을 때는 그런 학원을 거치는 게 좋다는 소리죠. 그거를 끝까지 하라고 하지 않아요. 당연히. 하면서 변화를 하는 걸 느끼게 하면서 나중에 이제 저희는 이제 얇게 붙은 성대로 넘어가면서 그거를 자연스럽게 노래에 적용시킬 수 있게 바로. 그러니까 저희는 노래가 수강생분들 보면은 3주차, 4주차 안에 그렇게 변화가 바로 바로 다 나오잖아요. 정말 문제 심하셨던 분들도. 그렇다 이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레슨 하는 거 달라요, 다른 학원들이랑. 여러분들 그런 걸 다 알고 계셔야 되시는데 그거를 제가 그냥 정보를 하나 올린 것 뿐인데 약간 이제 보면은 그런 거를 말을 안 하면 그냥 상관없는데 괜히 말을 함으로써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지. 여러분들 잘 지금도 제가 말씀드리지만 배가 사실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소리가 좀 그 위쪽 공간에 문제가 없을 정도로 쿠세가 없을 정도의 문제가 되면은 배가 움직이는 게 발성이고 배가 뭐 나오든 들어가든 그거는 다 그럴 수 있다는 소리예요. 당연히 당겨진다 하면 나오겠지, 배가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배가 움직이는 게 발성이고 배가 멈춘 상태를 벨팅이라고 지르는 소리입니다. 박효신 씨가 날아가 할 때 날아가 할 때 탁 주는 것처럼 뭐 이제 그런 거는 일단 그냥 알고 계시면 돼요.